자, 첫 번째, 아, 첫 번째 배구랑 어, 일본이랑 태국부터 음, 그렇게 한번 시작해보자. 자, 일단은 지금 이 경기가 음, 이 경기가 어, 좀 뭐랄까, 그래, 당연히 지금 일본이 어, 유리한 경기이긴 하다. 왜냐면은 우리가 이제 뭐 브이엔엘 때도 많이 봤었고, 어, 얘네들이 이제 브이엔엘 때마다 항상 붙었을 때마다 이 태국이라는 팀보다 어, 일본이 약간 뭐라고 해야 돼, 상위 호환 버전이제. 음, 그 정도로 이제 일본 같은 경우 태국만 만나면 또 잘 싸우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난 좀 그렇게 생각해. 어, 이번 브이엔엘에서 확실히 일본의 이 전력이 좀 떨어지고 이런 부분들도 있고, 어, 그리고 이제 또 뭐다, 어, 또 일본 같은 경우 어쨌든 뭐 로테이션을 또 돌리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높이가 또 낮다 보니까는 사실 좀 뭐랄까, 음, 이번 세선을, 세선 경기들을 보면서 일본이 또 생각보다 어, 범실도 꽤 많이 나와. 음. 꽤 많이 나와. 물론 이제 태국이 높이가 좋은 팀은 아니지만서도 태국도 어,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번 세선에서의 어, 경기력이 오히려 브이엔엘에서의 경기력보다 훨씬 좋거든. 뭐 물론 이제 홈이라는 그런 어, 이득도 있고, 어, 홈발이라는 좀 그런 그런 것도 당연히 있겠죠. 그래서 나는 이 경기가 우리가 이제 뭐 당연히 일본의 배당은 메리트가 없고 핸디나 언오버 쪽으로 가야 되는데, 야, 이거 물론 태국의 프렌도 보지만서도 백사십일 점 오 이거 한 세트 태국이 이거 듀스 바짝 내주면 오버거든. 어, 이거 오버로 봅시다. 어, 우리는 오버로 봅시다. 오버로. 알겠죠? 어, 태국, 태국 오버. 이거 열 시 반 경기가, 음, 아무튼 간에 열 시 반 경기 바로 있을 경기다 보니까 태국 오버도 어, 괜찮아 보인다. 자, 그리고 이제 리투랑, 음, 그리고 어, 몬테네 경기, 어, 자, 요 경기, 어, 요 경기 같은 경우, 어, 어쨌든지 간에 지금 뭐다, 음, 그래, 리투아니아가 이제 뭐 첫 경기, 어, 발렌슈나스가 또 골밑 중심을 잡아줬고, 어, 나머지 애들도 잘 도와주고 하다 보니까 뭐 어쨌든 이 영국, 영국은 확실히 또 전력이 떨어지는 나라다. 어, 그래서 이제 뭐 리투아니아가 뭐 손쉽게, 어, 가볍게 승리를 했죠. 그래서 이제 리투가, 그래, 얘네들이 이제 뭐 기본적인 수비력도, 어, 좋은 것도 있지만서도 어쨌든 간에 확실히 공격에서도 밸런스가 나쁘지가 않다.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 어, 몬테네랑 붙는데, 그래, 몬테네도 이제 뭐 직전, 어, 직전 독일전에, 어, 결국은, 음, 무너지는 쿼터가 나오는, 나오다 보니까는 사실 독일한테는 이기긴 좀 힘들었고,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에서도, 어, 오늘 경기에서 이거 리투 마헨 쪽을 보느냐, 언더 쪽으로 보느냐, 요 둘 중에 하나인데, 저는 오히려 뭐 몬테네도 사실 뭐 독일이다 보니까 좀 그런 것도 있지만서도 얘네들도 뭐 수비적인 부분들은 나쁘지가 않아. 그래서 이제 요거 언더로 보자. 기준점도 백육십육 점 오면은 꽤 높아 보이거든. 음, 언더 봅시다. 언더. 자, 그리고 이제 에스토니아랑 음, 에스토니아랑 그리고 라트 경기. 자, 요 경기도 어, 요 경기는 일단은 지금 뭐야, 라트가 직전 홈에서 어, 튀르키예한테 한 대 얻어 맞았제. 음, 근데 이제 뭐 그 과정 속에서 포르징기스가 너무 개똥을 쌌어. 음, 너무 개똥을 싸다 보니까는 야, 이 홈인데도 불구하고 음, 첫 승을 못 올린 점이 분명히 좀 아쉬운데, 근데 이제 에스토니아랑 워낙 또 전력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또 직전 이 튀르키예한테 얻어맞은 거, 음, 요거, 어, 에스토니아한테, 어, 이거 좀 복수할 수 있는, 에이? 어, 좀 복수할 수 있는, 게다가 또, 게다가 또 이 라트 같은 경우에는 외곽이 좀 터져야 되거든. 음, 터져야 하는데, 근데 이제 라트가 이제 직전 경기 외곽도 좀 안 좋았고 한 부분들이 있는데, 오늘은 그래도 조금 마헨까지, 음, 도전해 볼만 할 듯. 어, 그래서 이제 요 경기는 라트 마헨 봅시다. 자, 그리고 이제 핀란드랑 영국은 이거는 뭐, 음, 요거는 패스합시다. 음, 물론 이 마카넨을, 어, 막을 애는 없어. 어, 마카넨 막을 애는 없는데, 아, 좀 핸디가 좀 과한 것 같기도 하고, 언오버도 백칠십일 점 오 조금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요 경기는 패스하자. 음. 자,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포르투갈이랑 세르비아 경기는 이거는, 어, 뭐 지금 뭐 다들 알다시피, 어, 다들 알다시피 세르비아 일황이거든. 어, 대충 어떤 느낌이냐면 배구로 따지면 여배 이탈리아 수준이야. 어, 이게 배구로 따지면 여배 이탈리아 수준이야. 그냥 주전 벤치 할 거 없이 그냥 개 다, 다 전부 다 경기력이 좋아. 어, 물론 이제 포르투갈이 이제 직전 체코한테 하긴 했지만 이 세르비아는 넘기는 힘들다. 그 이거, 이거 기준점 무시하고 이거 세르비아 마헨, 어, 세르비아 마헨 계속 찍으면 될 듯. 어, 그래서 이제 요거 세르비아, 어, 마헨 쪽으로, 어, 한번 찔러 볼만 할 듯. 그리고 이제 메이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뭐고 해축이 들어와서 그렇진, 어, 그런가는 몰라도 어쨌든 간에 지금 좀 뭐랄까, 음, 언오버도 없고, 어, 승패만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 그런 상황인데 좀 정리만 좀 하자면, 음, 메이저, 어, 내일 정리만 좀 하자면 일단은 필라승, 어, 필라승, 그리고, 어, 양키 승에 양키 마엔승, 음, 그리고 샌디승, 어, 그리고 컵스 승에 마엔승, 어, 요렇게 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사실 내일 언오버가 몇 경기 없어. 어, 네 경기인가? 어, 밖에 없는데 그냥 언오버는 패스하자. 알겠죠? 그래서 이제 저는 이 메이저랑, 어, 메이저랑 오늘 농구 배구랑 요렇게 섞어서, 어, 섞어서 갈 예정. 자, 요렇게 빠르게 마무리하고, 어, 그리고, 어, 바로 공개하고, 어.